헬레나 자매님은 특별히 하느님께서 보내주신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정말 하느님의 자비를 체험하실 수 있도록 굉장히 이렇게 여러 분야에서 임종을 앞둔 분들한테 헌신하시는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답고 정말 훌륭하시죠.
감초? <laughs> 약방의 감초? 예, 안 계신 날은 선생님들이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해요. 그 저 선생님 화요일 날 오시거든요. 화요일 날 오시고 또 우리가 필요한 경우에 딴 데로 안 가시면 늘 그 연락을 드리면 또 오세요.
구십사 년도니까 이십이 년 된 거죠. 만 이십이 년 된 거죠. 그냥 밥 먹듯이 식사하듯이 학교 아니 성당 가듯이 그냥 그렇게 오는 거지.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른 봉사자분들도 이게 생활인 것 같아요.
지난 이십이 년간 성가복지병원에서 간호, 호스피스, 웃음치료사 봉사를 한결같이 이어오고 있는 김점옥 헬레나 자매님을 오늘 만나봅니다. 헬레나 자매님이 병원 안 휴게실에서 바삐 움직입니다.
난방을 좀 태워놔야
오늘은 환자들을 위한 영화관을 여는 날인데요. 영화를 볼 수 있는 시설이 마땅치 않아서 매번 이렇게 영화관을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실 때마다 이렇게 치우시나 봐요?
네. 아, 그래야죠.
힘들지 않으세요?
아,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laughs>
자, 샤워실.
수녀님과 다른 봉사자들까지 동원이 됐습니다.
저희들은 오 층.
매번 하는 일이지만 무거운 소파까지 옮겨야 하기 때문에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오신다고 아까.
오신다고 했죠?
네네. 제가 좋아서 하는 거지. 이거 진짜 좀 <laughs> 그렇죠. 제가 할 줄 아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영화 자매님 덕분에 보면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영화를 보는데 불편함이 생기지 않도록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 이제 창가에 블라인드까지 치고 나니 완벽한 영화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영화를 보는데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죠. 바로 간식입니다.
극장에 못 가시니까 이제 극장 간 느낌, 이렇게 팝콘, 또 오징어, 뭐 이렇게 땅콩 이렇게 이제 영화 보시면서 드실 수 있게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정된 간식은 아니었지만 환자들이 부족함이 없도록 자매님이 사비로 마련했습니다.
음, 냄새 좋다.
내가 딱 갈라 그랬는데 팀장님이 올라오신대.
그 사이 헬레나 자매님의 동료인 체칠리아 자매님이 다른 간식을 준비하고 계셨네요.
형님 오셨어.
체칠리아 자매님은 헬레나 자매님이 혼자 준비하는 게 힘들어 보였는지 결국 봉사자 옷을 다시 입고 말았습니다.
아, 미용실 한번 잘못 가고 정말 애먹네 진짜. 연말 모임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 이거 이거 다도도 갖다 놓으실 거예요?
네, 보이차.
음.
보이차 마시게.
가시려다 잡히셨네요.
예?
가시려다가 잡히셨어요.
안 잡혔어요? 이제 좀 더 갈 거예요? 또 도망갈 거예요?
나를 두고 가면 심리도 못 가서 발병 갑니다.
그래도 갈 거예요. <laughs>
근데 헬레나 자매님이 도와달라고 하시니까 기꺼이 또 도와드리고 그러시네요.
아, 팀장님 혼자밖에 안 계신데 또 오늘따라 왜?
아니 저기 있는데 밑에서 지금 안 올라오시네.
어.
모르니까 가서
그러니까 누군가가 있으면 내가 부담 없이 싹 가는데 혼자 계시는데 어떻게 또 하,
티격태격해도 친자매처럼 함께하니까 벌써 간식이 완성됐습니다. 역시 혼자 할 때보다 함께할 때 더욱 빛나는 게 봉사 아니겠어요?
아니래요.
자, 이제 영화관의 주인공이 입장을 하십니다.
머리
거동이 불편한 환자분들은 이렇게 봉사자가 침대를 통째로 끌고 옵니다.
할아버지 영화관에 가는 건데 여기 똑같은 병실이에요. 따뜻해. 나 덮어드릴게요. 바지, 거지? 바지? 할아버지 조금 올려드리면 돼요. 할아버지 이불 더 갖다 드릴게요.
이렇게 한다고 그래도 날 이 상태가 다 맨날 다르니까.
움직이면 힘들으니까.
할머니도 저 보면 되겠네요. 네. 할머니 재밌는 거예요. 응. 할머니.
이쪽에 가족들은 여기서 계시면 돼요. 어.
영화가 시작됐지만 헬레나 자매님은 영화를 보기 힘듭니다. 환자들에게 간식을 나눠주고 또 불편한 건 없는지 계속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이죠.
생각보다 환자 상태가 썩 좋지 못해서 주무시는 분도 계시고 또 주무시면서 잠깐 잠깐 이렇게 보시면서 그래도 좀 더 이렇게 병실에 계시는 시간보다는 조금 더 나은 세-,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긴 한데 글쎄 보호자가 더 자-, 재미있게 보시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호스피스는 환자뿐만 아니라 보호자도 우리 대상자니까 보호자가 저렇게 또 시간 즐겁게 보내면 또 저도 보람이죠.
자매님께서는 환자들이 재밌게 영화를 보는 것만으로도 힘을 얻고 계신가 봅니다.
아우, 뭔가 좀 exotic하고 abnormal한 그런 패브릭을 찾고 있어요.
다음 주 화요일 아침, 오늘은 헬레나 자매님이 정식으로 봉사하는 날입니다. 헬레나 자매님은 매주 화요일마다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헬레나 자매님이 봉사하기 전 가장 먼저 들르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성당입니다.
여기는 주로 어떤 환자분들이 계세요?
어, 이게 생활보호 대상자들보다는 그, 그 중간층에 계시는 분들, 에, 가족은 있는데 생활은 안 되는 그런 분들이 이제 많이 오시고, 그리고 들은 노숙하시는 분들도 오시고요. 이제 생활보호 대상자들은 일반 병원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거든요. 입원도 할 수 있고. 근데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 의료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
여기서는 전부 무료로 진료가 되나 봐요.
예, 무료예요. 이게 그 나라에서 기관에서 전혀 지원받지 않고 수녀님들 또 후원자들 그런 분들이 이제 도움으로 하고 있어서 뭐 무슨 정말 여기는 뭐든지 다 아껴서 후원금으로 운영하는 곳이라 반창고 길이도 아껴서 할 정도로 절약하는 생활이 다 몸에 배어 계시더라고요.
병원 운영은 좋은 뜻을 가진 그 후원자들의 도움과 그리고 자원봉사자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보험 청구나 이런 것도 하지 않고 후원자분들의 그 후원금하고 그리고 자원봉사자분들의 자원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병원에서 그 자원봉사자들의 그 중요성은 되게 크겠네요.
아, 그럼요. 음, 물론 직원도 아주 기본적인 직원은 있지만, 음, 직원 원래 자원봉사자분들이 구석구석에 뭐 병 식당이나 어, 이런 청소, 목욕, 빨래, 뭐 온갖 것 다 자원봉사자분들의 힘을 받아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죠.
하느님이 내려주신 선물인 헬레나 자매님. 오전엔 이렇게 링거액을 꽂고 있는 환자들을 돌봅니다.
원래 간호 일을 하셨었어요?
네, 졸업하고 잠깐 하고 여기서 이제 하고 있는 거죠. <laughs>
간호사 생활을 하셨던 거예요?
네, 잠시. 병원 근무는 안 했어요. 병원 근무는 안 하고 진료소라고 보건소, 보건지소보다 더 아랫단위 오지에서 간호사들이 훈련받아서 활동하는 제도가 있어요. 보건진료소, 보건진료원이라고. 그거 이 년? 이 년 반 정도 하고 결혼하고는 간호사 활동을 안 한 거죠.
어쩔 수 없이 병원은 그만뒀지만 하느님이 주신 간호사의 임무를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에게 봉사하기로 했습니다.
구십이 년도 이제 말 그때부터 간호사로서의 또 그 경력을 쌓으면서도 이렇게 간호봉사를 하셨고 또 일주일에 두 번씩 나왔었어요. 그 당시에는. 근데 지금 현재는 화요일 날만 오전에 육병동에서 그 내외과 병동에서 주사 처치나 뭐 환자들에 대한 모든 걸 간호사를 대신해서 이렇게 봉사해 주시는 그런 부분이 우리로서는 이제 많은 직원을 쓰지 못하는 우리 병원이니까 큰 도움이 되셨고.
<laughs> 불편하셔서 거기다 하나 더 붙였구나.
잘 안 들어요.
안 들어가요?
자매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어떠세요?
기분이 좋죠.
오후에는 호스피스 환자들을 돌봅니다. 헬레나 자매님이 의료봉사를 시작한 것도 호스피스 봉사교육을 받고 난 후였습니다.
아, 그날 집에 있는 날이어서 영화 보러 못 가셨구나. 예.
환자들과 함께 지내면서 불편한 건 없는지 살피고 함께 기도를 드립니다.
쓰셨네.
응, 요란스럽고.
아니, 여기 사진이 사진이 다 없어가지고.
호스피스 봉사자실에 봉사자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안 찍었어?
응.
환자 두 분이 이곳 호스피스 병동에서 지내다가 얼마 전에
이건 올해 찍은 거고 저거는 이 년 전에 찍은 거.
응.
하느님 품으로 가셨기 때문인데요.
근데 저기가 제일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정도로요?
아니요, 백팔,
아니, 그냥 백팔.
무수한 은혜를 베푸시어 아버지의 사랑과 모든 성인의 통공을 드러내 보이셨으니 감사하나이다.
환자들이 하느님 품 안에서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함께 연도를 바칩니다.
오히려 용서하심이 주님께 있사와 더더욱 당신을 섬기라 하시나이다.
오히려 용서하심이 주님께 있사와 더더욱 당신을 섬기라 하시나이다.
주님 인자로이 시온을 돌보시고 예루살렘의 성을 다시 쌓아주소서.
주님, 인자로이 시온을 돌보시고 예루살렘의 성을 다시 쌓아 주소서. 법다운 제사와 제물과 번제를 그때에 받으시리.
십삼 일 날이니까 월요일 날 돌아가신 분 한 분 계시고 지난주 목요일 날 한 분 돌아가시고 그랬네요.
내가 아까 일, 십삼을 빼서 삼 일.
음. 호스피스 봉사하시면서 돌아가시는 분들 보시면은 어떠세요?
네. 네. 어, 그냥 편안하시게 되셨구나, 편안하게 되셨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죠. 왜냐하면 몸이 많이 안 좋으신 상태에서 다들 오시니까 통증 막 좀 힘드시잖아요. 모든 증상, 신체적인 증상들 때문에. 근데 저렇게 돌아가셨으면 아, 편하게 하셨구나, 편하게 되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자매님께서 봉사하시면서 그분들이 많은 도움을 받으셨겠어요.
네.
편안하게 가시는데.
그래서 도움 드린 분도 계시고 <laughs> 또 아닌 분도 계시고 그런데요. <laughs> 이게 제가 못 뵀던 분도 한 분 계시고 그러네요. 그래서 크게 뭐 얼마나 크게 도움이 돼 드리겠습니까? 저희는 와서 그냥 시간만 보내는 건데요. 뭐.
호스피스 환자들 곁에 그저 머물러 있는 것. 그들이 더는 고통에 머물지 않고 언제나 웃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헬레나 자매님은 웃음치료사 공부도 했습니다. 성가도 함께 부르고 가요도 부르면서 환자들에게 기쁨을 안겨다 줍니다.
말을 잘못 들었나 봐.
자매님 성가 들으니까 다 일어나시던데요.
네. 아, 그러게요. <laughs> 주무시다가 노래소리 들리니까. 근데 앞에 자매님도 안 주무시기는 했어요. 눈만 감고 있었지.
우리 노래 불러드리시면은 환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자매님은 어떠세요?
네. 환자분들 좋아하셔요. 그냥 그 일단 기타 소리가 아무래도 좀 더 이렇게 좀 자극이 되어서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좋아하시기도 하고.
다른 봉사자들이 환자들의 상태를 잘 알 수 있도록 기록도 남깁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어떻게 봉사했는지 자연스레 되돌아보게 되죠. 이십여 년째 봉사를 하고 있지만 아직도 부족한 게 많다고 고백하는 자매님.
헬레나 자매님은 앞으로 어떤 봉사자가 되고 싶을까요?
예, 이 그냥 하던 거 계속 하면서요. 어, 좀 더 이렇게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저도 기도도 좀 더 많이 해야 되겠고, 어, 좀 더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그냥 이대로가 좋습니다. 이대로 쭉, 이대로 쭉 해왔던 것처럼, 네네.
한결같이 쭉 계속.
<laughs> 쭉 별일 없이 제가 건강 유지하는 만큼 또 여기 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무것도 너를 슬프게 하지 말며 아무것도 너를 혼란케 하지 말지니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것, 다 지나가는 것. 오, 하느님은 불변하시니 인내함이 다 이기느니라. 하느님을 소유한 사람은 모든 것을 소유한 것이니 하느님만으로 만족하도다. 하느님만으로 만족하도다.